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주말을 맞이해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먼저 토사를 치우고 그 다음에 바닥을 볼 겁니다. 빌지로 작업을 할 거예요. 토사를 치우고 나서. 근데 이런 토사 치우는 시간이 사실 많이 아까워요. 아까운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걸 치워야 또 쉽게 작업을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뭐 1시간이 걸리든 2시간이 걸리든 일단 토사를 치워야 됩니다. 힘들어. 장난 아니에요, 이것도. 근데 빌지라면 쉬울 것 같은데 막상 그렇지도 않아요. 그 빌지는 한 군데 자리 잡으면은 그렇게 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리 옮기기가 쉽질 않아요. 요새 압이 좋다 그러는데 압이 좋은 것도 토사가 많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리고 겉토사에 금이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고 그렇습니다. 겉토사가 금이 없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겉토사를 걷어내는 경우도 있고, 바닥에 기반암이 있으면은 기반암을 빨리 공략하기 위해서 겉토사를 걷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빌지 암만 좋으면 뭐하냐고. 예? 아유, 힘들어요.
여기를 빨아야 되는데 이쪽에서부터 시작해 왔습니다. 지금 여기 조금 빨았는데 이쪽하고 한 3분의 1 빨았어요. 예, 12.2V인가? 아, 몰라. 11V나 12V나 뭐 답은 거의 비등비등합니다. 그지? 아, 그렇지. 미세는 좀 나왔습니다. 짤짤하고 노란 것들 있죠? 예. 초미세만 겉토사에서 나와요. 날이 무척 덥습니다. 간혹 약간 서늘한 기운이 드는 바람이 불기도 하는데 아직은 엄청나게 더워요. 그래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있습니다. 금이 많이는 없어요. 많이는 없고 그냥 간질나게 나옵니다. 오늘 밥값은 앞으로 계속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허블하게 많이 나오는 것도 없고 그냥 이 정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날씨도 덥고 힘듭니다. 사실 다들 건강하시고, 탐사 시에 물 많이 드시고 식염 포도당 꼭 챙겨 드시고, 그 다음에 정 더우면은 물속에 풍덩풍덩 하면 됩니다. 저도 앞으로 엎드렸다가 뒤로 엎드렸다 합니다. 낮은 데서 할 때는, 깊은 데서 할 때는 스노클 물고 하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그래도 조심하셔야 돼요. 뜨거운 날에는. 다들 건강하시고요.